찬양 사역이에요. 순종할 마음을 준비하고 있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앨범을 목사님께서 불러주시기로 하셔가지고 목사님의 보컬을 녹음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가 고파서 불백을 먼저 먹으러 갈 겁니다.
오라는 거야?
기운이 연지.
일본식 우동?
목사님의 원픽은 뭐예요? 국밥?
돼지국밥? 장원?
아, 쌍둥이 맞은편에 있어.
바로 알아.
먹어봤어?
예. 그 조선족 아주머니가 솔 보시는
그런 거밖에 모르겠어.
깍두기 내오라!
네, 좋습니다. 어이.
그 마음 나. 근데 이제 또 여기서 전하리라. 약간 미리 준비하고 계셔야 돼요.
와, 진짜 장난 아니네. 엉망진창인데?
적나라할 수밖에 없어.
진짜 적나라하다.
진짜 적나라하다.
나 찍고 있는 거야.
그래서
시간 동안 키도 몸도 마음도 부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됐어? 아, 그래. 잘 자. 나는 그의 증거가 원하리라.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마지막 유리상자.
문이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오, 잘 어울려.
첫눈에 나
오늘 한 곡 녹음하고 가시죠.
가는 게 맞는지 사랑하시는 그 마음 나 전하리라.
전화.
전하리라.
수염 가려야겠다.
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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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화이팅!
따로 그거 안 만들어도 되겠지. 그냥 여기서 바로 해야 되겠지.
예.
오늘 좀 뭔가 컨디션 좋아서 빨리 끝날 것 같아.
그래도 한 두세 번은 쳐야 되겠네.
에이.
맞나?
1kg대가 조금 올라오면 어떻게 됩니까? 와. 와, 이거지. 나 혼자 명치를 빡 때리는 거야. <laughs> 팟패드가 마이크를 안 대서 이 기타 소리가 덜 나다 보니까 선명도가 좀 어쨌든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다른 것도 조금 그냥 톤에 맞춰가지고.
너무 많이 부었네요. 이 곡을 만들게 된 이유에 대해서 요약하자면 더 이상 세상과 타협하고 싶지 않아서 또 나를 이만큼 사랑하는 주님의 계획에 동참하고 싶어서입니다. 저는 세상과 타협하지 않으면, 세상이 원하는 대로 요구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제가 두려워하는 것, 또 내가 미움받고 내가 사랑받지 못하는 것에 대해 직면하게 될까봐 늘 두려움으로 선택했던 그런 여정들이 많았어요. 나 하나 행복하기 위해 선택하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을 선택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찬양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들려드리고 싶은 곡이 많은데요. 이번 증거가 되리는 최대한 저의 음악적 색깔을 빼고 함께 부를 수 있도록 만들었으니까요. 우리 청년들 말고도 이 시대를 살아가는 크리스천 모두가 이 찬양을 듣고 다시 한번 삶에서 주님을 증거해내기로 다짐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 곡을 만들면서 모토로 삼았던 말씀이 있는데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요즘 참 살아가다 보니까 우울증, 무기력증을 느끼기 쉬운 세상인 것 같아요. 뭔가 시대가 악하다는 건 알고는 있지만 시대의 악함보다 나의 연약함에 시선을 두게 만드는 우리 청년들이 나의 눈으로 나의 모습을 재단하지 않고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모습으로 삶의 자리에서 한 번 더 힘을 냈으면 좋겠어요.
우리 청년들이 환상을 보는 또 꿈을 꾸는 그런 존재들이라고 하잖아요. 환상 속에 머무르지 않고 복음을 실제 삶에서 펼쳐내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끝으로 곡 소개를 그대로 읽어드리면서 마무리를 하고 싶은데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를 증명해내야만 하는 이 세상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증거해내기 원합니다. 세상은 우리를 무능력한 존재로 바라보지만 하나님은 복음으로 세상을 이길 강력한 존재로 바라보십니다. 우리를 자녀로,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 그 자체로, 그분의 아름다움을 전할 증거로 부르셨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환상을 보는 것에만 머무르지 않고 하나님이 사랑으로 택하신 증거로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들을 삶에서 이행해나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감사드리고 싶은 감사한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이거는 이제 제 SNS 통해서 또 말씀드리기로 하고, 네, 끝입니다. <laughs> 혼자 말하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굉장히 어색하고, 그리고 영상뿐만 아니라 계속 음악도 만들어가면서 저에게 주어진 것들을 정말 이행해 나가는 제가 되도록 노력하겠고, 여러분도 이제 주어진 삶의 자리가 있으실 텐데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증거해내기를 다짐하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8월 16일 정오에 이 곡이 세상 밖으로 드디어 나옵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면서 많이 들어주세요.
죄송합니다. 보관함에서 음악을 삭제할 수 없습니다.
삭제할 수 없습니다. 삭제할 수 없습니다. 이번 <laughs>